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미니 프로님 제작 콘치즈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1, 2부로 나누어질 수도 있어요. 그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. 그래 시작을 해볼게요. 먼저 체크리스트 설명서인데 설명서를 읽어보도록 할게요. 뿅. 네, 여기 읽어보니까 섞을 판이 있는데 저는 제 걸로 할 거고요. 일단 섞을 판에 목공풀이 여기 있거든요. 목공풀과 노란 물감을 먼저 짜주라네요. 그래서 목공풀을 짜주도록 할게요. 이번에도 좀 많은 듯한데 진짜로. 저 솔직히 지금 방금 이거 그건 줄 알았어요. 샐러드인 줄 알았어요. 노란 물감에 목공풀이라니까 샐러드인 줄 알았는데 딱 보니까 콘치즈였어요. 그 다음에 노란 물감이 여기 있는데 이거를 짜보도록 할게요. 해서 이거를 이렇게 짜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한 이 정도만 짜보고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! 네, 이렇게 섞어 주었고요. 짜서 그 다음에 그 콘 이게 어디 갔니? 잠시만요, 뿅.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, 뿅. 죄송합니다. 그래서 콘 토핑이 있어요. 이걸 잘라서 다 넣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다 이렇게 넣어줄게요. 1, 2부로 나누어질 것 같아요. <gasps> 딸기 내리 같아요. 그거 바나나 내리 없지만 이 세상에.
이렇게 한 다음에 그릇에 담고 파슬리를 하시면 돼요. 그럼 끝. 이것도 되게 간단하네요. 말을 해줘, 그 설명서가 있으니까 역시 간단하네. 전 안 해줬는데 어떻게 해요? 걱정이다. 이거 뭐야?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걸 그릇에 놔준대요. 놔주면 된대요. 그릇에 담으면 되겠죠. TV 소리가 들리실 수도 있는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잘 넣고 싶네요. 미프가 준 거니까. 미프라는 뜻은 미니프로라는 뜻입니다. 누구냐 이러시면 알려드리긴 알려드리지만 이렇게 하면 파슬리만 하면 이제 끝이에요. 파슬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이렇게 하면 콘치즈 완성입니다. 그럼 미니프로님 감사합니다. 안녕!